화장하고 제가 오늘 메이크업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 좀 찍는겨. 안녕하세요 홍시님들. 마스크는 써야 되고 날씨는 덥고 화장하는 게 거의 의미가 없죠. 저도 마침 미팅을 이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바로 나가야 돼서, 그래서 오늘은요 파데 없이 그냥 가볍게 자외선도 차단하고 노파데 미팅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먼저 머리를 조금 얼른 정리를 할게요. 그럼 보습 스킨을 좀 먼저 발라줄게요. 어디 방송 들었더니 4월달이 제일 건조한 달이래요. 겨울이 아니고. 아이 패치, 리프팅 아이 패치래요. 이거 제가 친구한테 받아가지고 되게 티가 안 나는 그런 거라 그래서 얘 써봐 그거 되게 괜찮아 막 이러더라고요. 출근하기 전에 이것까지 할 참 시간은 없는데 그쵸? <laughs> 이렇게 눈가 주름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주는 그런 skin fit 패치래요. 출근하기 전에 참 시간들 너무 없죠. 미팅이나 가고 뭐 중요한 일이다 그러면 이제 조금 신경 쓰고 가지. 아유, 녹록치 않아요 삶이. <laughs> 다음 주에 제가 일리윤이랑 백주수 실장이라고 어마어마한 돌아다니는 인간 사전이 있거든요. 그분이랑 라이브 방송할 거여서 그거 미팅차 이따가 이렇게 짱짱하게 머리를 묶었어요. 옷을 약간 이런 거 입어서 머리까지 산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쪽머리 같은 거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도 뭐 진짜 몇십 년을 쪽머리를 하고 다니는데, 쪽머리에서 이게 중요한 게 이 헤어라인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 헤어라인을 안 보이게 이렇게 갈 것인가 아니면 조금 보이게 갈 것인가, 그런 것들에 따라서 얼굴 이미지가 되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드러내는 게 좀 더 시크해 보이더라고요. 한 20분, 30분 후에 떼라고 했는데 머리 하는 동안만 저는 붙였습니다. 그 보통의 아이패치들 바르면은 되게 여기 막 촉촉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되게 그렇게 막 촉촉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뭔가 과장스러운 그런 번들기가 없어서 궁금증을 자아내는데요. 요거 facial 크림 써줄게요. 그 라이브 방송 할 거예요. 홍시님들 이 facial 크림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때 라이브 방송 때 제가 그 정보 공유해 놓을게요. 그거 들어와서 한번 쫙 보시고, 가격 엄청 되게 good deal이거든요. 그거 놓치지 말고 한번 좋은 가격에 가져가서 한번 써보세요. 물건 왜 싸게 마음에 들게 이렇게 탁 사면은 기분 너무 좋잖아요.
피부는 충분하게 이렇게 보습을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요거 톤업 크림 요거 바를게요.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노파되다 보니까 일단 피부결이 고르지가 않잖아요. 칙칙한 피부톤들은 파데를 안 하게 되면 조금 피부가 안 예뻐 보이죠. 사람 아파 보이잖아요. 왜? 톤업 크림 같은 거를 조금만 이렇게 써주시면 피부가 어두워도 약간 조금 맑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니까. 마스크를 뭐 이만큼 쓰니까 뭐 메이크업이 의미가 없어요. 요즘은 진짜. 목에도 조금 발라줄게요. 입술 많이 텄을 때 무슨 이런 립밤이나 이런 제품류로 해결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진짜 물 많이 드셔야 돼요. 뭐 물이든 아니면 야채든 과일이든 간에 수분 많이 섭취하시면은 금방 또 입술이 이렇게 살아나요. 자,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요런 데 뿔긋뿔긋한 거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피부 착색된 것도 있고 뭐 그런 거는 조금 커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컨실러를 이용해서 조금 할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 여기 그 수술 자국이 붉어요, 아직. 그래서 요런 거 여기 조금 보면 되니까 저도 요런 불긋불긋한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조금, 어차피 다 마스크로 가려지니까. 아, 코도 어찌나 벗겨지는지. <laughs> 스펀지로 이렇게만 해줘도 벌써 붉은기가 많이 잡히죠. 이 정도만 해도 그냥 원래 그냥 저의 민낯이면서 붉은 거는 딱 교정이 되니까 또 훨씬 나아 보이죠? 바로 파우더를 바를게요. 파우더를 브로우는 뭐 유일하게 마스크 밖으로 보이는 파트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서 회사원분들 많이 다니시는 그런 거리 지날 때 보면은 와, 요 위에는 그래서 다 메이크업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젊은 분들은 그래도 메이크업을 다 포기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의상을 약간 이렇게 여성미가 있게 입어서 약간만 아치형으로 좀 그릴게요. 홍시님들 근데 출근하실 때 메이크업하고 준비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세요? 직장인분들은 그리고 채비할 때 아침에 시간 얼마나 걸리시는지. 미팅이 오후 시간이어가지고 사무실에 나와서 그래도 인간답게 여기다가 뭔가를 이렇게 커버를 하고 얼굴에 그리고 갈 수 있는 날인데 얼마나 시간들이 걸리실지 궁금해 항상. 이렇게 해서 약간 좀 길이감이 있게 제가 했고 섀도우를 그냥 살짝만 바를게요. 붓기만 조금 없어 보이게 그렇게 요 컬러 정도 엄청 옅은 이런 컬러 있는데 이걸로 이걸 웨이크메이크인가에서 신상인데 팔레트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99 팔레트보다 양도 많고 그냥 차분한 느낌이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이런 컬러는 약간 브릿지가 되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그냥 그 연결선에다 발라주시면은 피부에 이렇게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아침에는 바쁠 때는 눈을 감아요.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그냥 밑에 언더까지도 그냥 같이 발라요. 이러면 섀도우가 같이 여기 이렇게 발리거든요.
따로 삼각존 같은 거 안 채울 정도로 이렇게 되니까. 그리고 끝에는 조금 넓이를 많이 할게요. 눈은 한 요 정도로. 라인은 그냥 펜슬 이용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클리오 요거 제품. 속눈썹 사이 있죠? 여기만 여기다가 조금 갈색 기운도 넣어주고 눈매도 조금만 또렷하게. 약간 룩이 이래서 도톰하게. 편집자분이 얼마 전에 사주셨어요. 스타벅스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안에 이렇게 약간 스테인레스로 돼 있어가지고 아유 뭐 그냥 몸을 긁고 난리가 났네요. 고마워요 예양씨. 이렇게 면봉으로 라인 풀어주는 거 조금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라인을 살짝만 올려볼게요. 큰 회사랑 제가 미팅을 하니까 나 메이크업 아티스트야 라는 걸 좀 보여주는 거죠. 이런 라인으로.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요 눈 안에 되게 옛날에 이 아이라인 타투를 했었거든요. 이런 약간 회색 톤 그런 컬러감이 있어서 브라운으로 이렇게 약간 중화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눈이 자연스러워 보여요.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인을 조금 이렇게. 페어리 드랍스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이런 거가 약간 특화된 그런 브랜드예요. 특이해 이 마스카라 봉이. 깔끔한 정도로 이렇게. 약간 피부가 조금 까무잡잡해요. 그리고 이제 날도 더워지고 그래서 아마 저는 몸 같은 데는 아마 되게 자연스럽게 태닝이 될 텐데 contouring이나 뭔가 bronzing을 해서 피부를 조금 자연스럽게, 왜냐면 지금 약간 희끄무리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잡아줄게요. 특히나 저같이 이렇게 쪽머리를 했을 경우에는 이런 헤어라인 같은 거는 정리를 해주시는 게 얼굴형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거든요. 마스크 안은 안 하더라도 이 헤어라인 정도는 contouring으로 조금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요 여백 있죠? 요 여백을 조금만 죽여줄게요. 여기가 비율이 너무 많아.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비율이. 요것만 조금 이렇게 지워주고 훨씬 더 갸름해 보이죠? 입술은 역시나 과하지 않게 뭐 요거 써볼게요. 오늘 미팅들 다 마스크 쓰고 하잖아요. 번들거리지 않는 거 정도로 해서. 저는 이 제품이 너무 좋더라고요. 부르주아의 우리 립 펜슬. 그러니까 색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적당한 정도로 딱 부드럽게 매트해가지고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브로우 마스카라로요. 결만 조금 살릴게요. 이런 룩하고 전체적인 이런 거에는 약간 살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느낌으로. 요거 픽싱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제가 이걸 몇 번을 써봤는데 메이크업한 그 베이스를 피부 안에다가 싹 집어넣으면서 이런 색조 같은 게 조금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말려주고, 컬러가 너무 밝아서 톤 다운 되죠, 이렇게. 세팅 스프레이 이렇게 도포를 하시고 그 위에다가 이런 투명 파우더 있죠. 마스크 위로 보이는 데 있죠? 번들거려 보이는데 그런 데 위주로만 이렇게 한 번 더 도포해 주시면은 보송하게 이렇게 표현되거든요. 홍이모는 이렇게 하고 이제 미팅을 갈 예정이에요. 미팅 간다고 조금 의상 어깨에 조금 힘을 줬어요. <laughs> 이렇게 됐을 때 그냥 눈매라든가 이런 거 전체적인 그런 거는 또렷하게 해주면서 룩하고도 어울리고요. 안전하게 미팅을 잘 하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노파데로 거의 베이스는 많이 안 하고 필요한 부분에만 컨실러만 써서 피부가 내추럴하면서도 예뻐 보이는 그런 상태를 했고, 눈매 같은 경우는 음영을 살짝 줘서 눈은 역시나 또렷하게 이렇게 보이면서 자신감 있게 출근하시거나 아니면 외출하실 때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로 메이크업 마무리하고요. 저는 미팅하러 갈게요, 여러분. 안녕! 지금 다 도착했고요.